이성미 막내딸 유전자 우월해서 연예인 데뷔하랬더니 가난 돕고 살고파. 거울에 비친 세상, 예고된 반전의 시작. 어머니의 유전자를 물려받아 빛나는 외모를 가진 딸. 그 어머니가 평생을 바친 무대 위로 딸을 초대하는 것은 어쩌면 가장 자연스러운 수순일지 모른다. 개그우먼 이성미가 바로 그런 마음으로 막내딸에게 연예계 데뷔를 권유했다. 우리 집에서 유전자가 제일 월등한 걸 갖고 태어났으니 연예인 잘할 것 같다는 말에는 딸의 재능과 외모에 대한 뿌듯함, 그리고 누구보다 험난한 연예계의 길을 먼저 걸어본 선배로서의 깊은 이해와 기대가 녹아있었다. 그녀의 막내딸 조은별은 배우 박보영을 연상케 하는 청순하고 귀여운 외모로 이미 대중의 이목을 끌었던 터였다. 어머니의 제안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와 안정된 부를 약속하는 거절하기 힘든 특권처럼 보였다. 그러나 거울은 세상을 비추는 동시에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드러낸다. 조은별의 대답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반전이었다. 엄마, 저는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요. 이 짧고 단호한 한마디는 어머니의 기대와 사회적 성공의 정의를 통째로 흔들었다. 세상이 말하는 우월한 유전자의 정의가 외모나 재능과 같은 가시적인 영역에 머무를 때 그녀는 그 유전자의 진정한 가치를 내면의 소명에서 찾고자 했다. 이는 단순히 꿈을 좇는 이야기가 아니다. 화려한 명성을 손에 쥘 수 있는 기회를 뒤로하고 그림자 속에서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손을 내미는 용기 있는 선택에 관한 이야기다. 그녀의 연대기 덧칠된 상처와 웃음의 서사. 이성미라는 이름 앞에는 늘 웃음과 희극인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지만 그 화려한 웃음 뒤에는 깊은 상처와 치열한 삶의 서사가 자리 잡고 있다. 1960년대 에어컨과 피아노가 있던 부유한 집안의 무남독녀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유년기는 순탄치 않았다. 태어난 지 3개월 만에 친어머니와 헤어지고 3명의 새어머니 손을 거쳐야 했던 아픈 과거는 그녀의 내면에 깊은 불안을 심었다. 이러한 삶은 그녀를 더욱 강인하고 독하게 만들었으며 이는 가족에 대한 유별난 집착과 보호 본능으로 이어졌다. 미혼모라는 꼬리표를 달고 홀로 첫 아들을 키워야 했던 시간은 그녀를 단단하게 무장시켰다. 그녀는 내 편을 많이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에 두 딸을 더 낳아 세 아이의 어머니가 되었다. 자녀를 향한 그녀의 교육은 엄격했고 때로는 강압적으로 비치기도 했다. 어린 시절 경비 아저씨에게 인사하지 않은 아들을 문에 던져버렸다는 일화는 그녀의 극단적인 보호 본능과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을 엿볼 수 있게 한다. 그녀에게 있어 성공은 단순한 명성이 아닌 자신과 아이들을 지켜낼 수 있는 견고한 울타리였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의 삶을 권한 것은 어쩌면 자신의 파란만장한 삶과는 달리 딸에게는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인 길을 열어주고 싶은 어머니의 절박한 사랑의 표현이었을지도 모른다. 자신의 삶이 그랬듯 유방암 투병으로 12번의 수술을 거치며 생사의 고비를 넘겼던 그녀에게 안전과 안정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였기 때문이다. 스포트라이트를 거부한 우월한 유전자의 행보. 어머니가 그려준 삶의 청사진을 거부한 조은별의 행보는 사실 갑작스러운 반항이 아니었다. 그녀의 선택은 어린 시절부터 쌓아올린 자신만의 가치관의 귀결이었다. 2001년생인 조은별은 2018년 TVN 예능 둥지 탈출 3에 출연하여 처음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다. 당시 이미 박보영 닮은 꼴로 화제를 모았으나 그녀의 진짜 행보는 그 이후부터 시작되었다. 일반적인 명문고 대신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라는 대안학교를 선택한 것은 그녀의 인생에서 중요한 기점이 되었다. 이 학교는 정형화된 지식교육 대신 자아 탐색과 인성 함양에 중점을 두는 곳으로 조은별은 이곳에서 자유롭게 세상을 학교 삼아 봉사활동과 국제행사에 참여하며 자신만의 세계관을 구축해 나갔다. 캐나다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어머니의 연예계 데뷔 권유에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돕고 싶다고 말하며 NGO 단체에 입사했다는 사실은 그녀의 진정성을 굳건히 증명한다. 그녀의 선택은 어머니가 평생을 추구했던 안정과 부의 가치와는 정반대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거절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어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진정한 자아 실현의 과정이었다. 그녀는 외모와 재능이라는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유전자의 가치를 사회적 성공의 잣대로 증명하는 대신 그 가치를 더 넓은 세상의 고통을 덜어주는 데 사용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유명세가 아닌 가치를 향하여 선택의 이면. 내가 낳았지만 희한한 게 나왔다는 이성미의 농담 섞인 한마디는 모녀 사이의 세대와 가치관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는 동시에 딸의 굳은 소신에 대한 깊은 감탄을 담고 있었다. 조은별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삶이 가져다주는 화려함과 편안함 대신 사람들의 시선에서 벗어나 묵묵히 자신의 소명을 실천하는 길을 택했다. 이는 현대사회가 자녀에게 요구하는 성공의 공식, 즉 금수저의 특권을 활용해 더 높은 곳으로 올라서야 한다는 무언의 압력에 대한 강력한 저항이었다. 그녀의 선택에는 단순히 착한 아이의 감성이 아닌 현실적인 삶의 무게를 감수하겠다는 결연함이 담겨있다. NGO 활동가의 삶은 연예인의 그것과는 달리 가시적인 보상이나 대중의 환호가 보장되지 않는다.
그러나 조은별은 그 길에서 자신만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낼 것이다. 그녀에게 있어 성공은 더 이상 타인의 박수나 높은 연봉으로 측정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녀의 선택은 진정한 우월함이 무엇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남들과 다름을 인정하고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용기야말로 그 어떤 유전자보다 값진 유산이라는 것을 말이다. 어머니의 봉사와 딸의 봉사 닮은 꼴 두 심장. 여기서 가장 놀라운 그리고 감동적인 반전이 드러난다. 조은별의 선택은 어머니의 길을 완전히 거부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녀의 가장 깊은 본질을 이어받은 것이었다. 화려한 방송 활동 외에도 이성미는 오랫동안 봉사와 나눔의 삶을 실천해왔다. 캐나다 교민사회에서 이민자 정착을 돕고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했으며 노인 복지에도 힘을 쏟는 등 그녀의 봉사활동은 다방면에 걸쳐 있었다. 봉사와 나눔, 그 아름다움에 대하여를 주제로 직접 강연에 나서기도 했다는 사실은 그녀의 삶의 철학이 단순히 방송인의 역할에 머무르지 않았음을 보여준다. 이성미가 봉사활동을 통해 내면의 공허함을 채우고 삶의 의미를 찾아왔듯 조은별 또한 그 길을 걷고 있다. 어머니의 삶이 웃음과 상처를 버무린 것이었다면 딸의 삶은 소명과 봉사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일구는 과정이다. 조은별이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진정한 우월한 유전자는 박보영을 닮은 외모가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기꺼이 돕고자 하는 깊은 공감과 윤리적 소명이었다. 두 여성은 서로 다른 시대와 장소, 방식으로 살았지만 결국 타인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라는 동일한 가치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던 것이다. 이성미의 거친 삶이 봉사를 통해 치유되었듯 조은별은 그 봉사를 삶의 중심에 놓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다. 새로운 시대의 초상, 새로운 의미의 금수저. 이성미 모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성공에 대한 새로운 초상을 제시한다. 외적인 아름다움과 물질적 풍요가 금수저의 기준이 되는 시대, 조은별은 그 의미를 내면의 가치와 사회적 기여로 재정의했다. 그녀의 선택은 일시적인 유행이나 허세가 아니다. 이는 자기 주도적인 삶을 통해 진정한 자아를 찾고자 하는 한 세대의 표상이다. 그녀의 길은 대중의 환호와는 거리가 멀고 화려한 조명 없이 조용히 빛을 내는 삶이다. 어머니가 오랜 세월 힘겹게 쌓아올린 명성을 뒤로하고 그녀는 스스로의 삶을 가치라는 이름의 건축물로 짓고 있다.
그 건축물은 언뜻 보기에는 단단한 기반 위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안에는 흔들림 없는 소심과 삶의 진정성이 담겨 있다. 이성미 모녀의 이야기는 진정한 금수저란 부와 명성을 물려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만의 힘으로 삶의 방향을 결정하고 그 길 위에서 반짝이는 자신만의 가치를 발견하는 용기를 물려받는 것임을 증명한다.